자, 이제 미니 전시장에 클럽맨 차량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. 클럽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이 양쪽으로 이렇게 오픈되는 스타일인데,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. 뭐 좀 넓은 것보다는 감성으로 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실내는 이렇습니다. 일단 무릎 공간은 이 정도 거의 꽉 찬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 2열에도 송풍구가 있습니다. 송풍구가 있고, 이 앞좌석 좀 달라진 점은 이렇게 계기판이 모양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좀 성의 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좋네요. 네, 성의 없다고 했던 거는 취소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는 전동 접이식이고요. 센터 fascia는 구성이 이렇습니다. 그 다음에 주차 브레이크는 여기 전자 파킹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게 뭐 넓은 공간 이런 것보다도 재미와 이제 감성을 중요시하는 분들이 fun car로 타기에 좋은 미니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